멘토링을 하면서 궁금한 점
네.
어, 대부분의 문제가 뭐냐면은 수익의 발생, 이윤이 남지 않기 때문에 문제들이 많이 발생이 되는
물어봐야 될 거는 어, 첫 번째 제가 넘기면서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적으로 커피숍, 커피숍이고 우리가 하는 품목은 커피와 약간의 교육 부분이 섞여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 손익계산 먼저 이 유동자산이라는 부분을 보면은 먼저 육백 정도, 육백만 원 정도네요. 근데 저희가 기본적으로 중소기업 기준 기본상으로 한 이십 퍼센트 정도를 잡거든요. 자본금의 이십 퍼센트 정도가 유동자산으로 일반적으로 잡히는데 범위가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유동자산이 되게 낮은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우리 기업의 특성상으로 첫 번째, 그래서 혹시 기업의 대표님한테 질문을 하거나 슬쩍 여쭤봐야 할 때는 유동자산 비율이 좀 낮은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분 좀 어떻게 운영하면서 어떤 좀 변화가 있습니까? 그래서 한번 이렇게 좀 답을 좀 들어야 되는 상황이어서 그런 부분 하나가 메모가 가능할 것 같고요.
금방 어, 얘기했듯이 우리가 이제 바꿔야 됩니다. 마을기업 대표들은 공사만 하고 나는 그래 조금 있다가 뭐 하면은 돈을 좀 이제 그때 생활비 갖고 가고 이런 이 정신을 이제는 버리지 않으면은.
협동조합, 협동조합도 법인 형태니까 이 두 가지 형태가 어떻게 향후에 구분을 해야 되느냐, 합쳐야 되느냐 이런, 그러니까 이거는 결국에는 어, 멘토의 입장에서는 조직의 어떤 조직의 이게 필요한 거예요. 조직이 명확한 부분들, 그리고 조직이 명확하게 된다는 얘기는 업무 질서, 대표님이 어, 이사장님이 너무 한쪽에 업무가 쏠려 있는 거예요. 그러면 피로도가 나중에 뻗어버릴지 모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걸 조직화시키는 게 기업인 거죠.
맞습니다.
사람을
농어촌 휴양마을 지정을 하면 그게 아무리 절대 농지라도 요식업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숙박시설도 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휴양시설, 그러니까 지정을 받으면. 근데 지정을 받는 조건이 있어요. 마을 주민의 칠십 퍼센트의 동의가 있어야 돼요. 예비 마을 기업의 멘토를 할 때 근본적으로 행정이 좀 될 수 있게끔 하고, 그 다음에 또 행정이 된다면 기한이 있잖아요. 왜냐하면 기한을 할 줄 모르면 우리가 제한을 할 수가 없잖아요. 사업에 대한 제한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마을 기업은 특히 제한을 잘해야 돼요. 그러면 예산도 많이 확보하거든요. 어, 여기 체크리스트가 있어요. 그래서 체크리스트 일단 회사 소개하고요. 진단 의견은 이게, 이게 여러분들이 되게 어려울 거예요. 왜냐, 그걸 보고 내가 말을 만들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진단을 한 이거를 만들어야 되는데, 아, 이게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중소기업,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팁을 드리면 중소기업의 경영진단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경영진단에 거기는 아까 이런 진단표가 아니라 그 기업 거를 재무제표를 넣으면 코멘트가 나와요. 그거보다 더 디테일하게 보고서를 만들고 싶다. 예, 그러면 시, 그러니까 시장, 요즘에 이제 시장진흥공단, 소상공 시장진흥공단이라고 하죠. 합, 그러니까 합쳐졌어요.
네, 그리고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에 보면 우리 마을기업의 주소를 딱 찍으면 거기에 옆에 상권 분석이 쫙 돼 있어요. 코멘트를 좀 활용하고 그 다음에 아까 상권 분석의 자료를 컨설 하면 그 주변에 우리가 이제 섹터를 지정할 수가 있어요. 뭐 이 킬로미터 뭐 그러니까 다 지정할 수 있어요. 지정하면 그 안에 있는 뭐 학교, 관공서, 뭐 그러니까 주변의 상가, 그 다음에 거기에 군락에는 어떤, 그러니까 어느 것까지 나오냐면 어떤, 그러니까 아이디어, 어떤 우리가 이제 사업이죠. 비즈니스를 하면 여기는 효과적이다까지 나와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네, 그거를 좀 활용하면 좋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그리고 코멘트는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음, 요거 기업 분석은 아까 거기다가 재무제표에 놓으면 이렇게 지금 요 모양, 그러니까 요게 딱 요 모양, 그, 그 정말 좋은 모양인데요. 요 모양이 딱 이렇게 한 육 점 영에서 딱 똑같이 그림같이 만들어지면 완전 안정적인 기업. 예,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근데 어느 한 부분이 찌그러들어 갖고 마이너스로 쫙, 그러니까 아마 분석해보면 나옵니다. 나중에 재무제표 놓으면 쫙. 그러면 산업, 산업의 구조적 특성, 어, 특징이 좀 문제가 있다. 아니면 경쟁 뭐 구도의 변화가 있다. 그러면 거기가 쫙 밑으로 마이너스 들어가요. 그리고 어떤 쪽은 괜찮은 쪽은 쫙 또 나오고요. 그러면 이 진단을 통해서 우리가 마이너스 쪽으로 되는 거를 끌어와야 되죠. 네, 그런 멘토를 좀 해주시면 되고요. 이거는 이제 경영 성과 분석이니까 여기에 보면 이거는 십칠 년도, 십팔 년도 이렇게 있죠. 근데 옆에 산업평균이라고 있죠. 아까 한국은행 얘기했죠? 한국은행의 평균 지표 끌고 오라고요. 같은 업종 거. 그게 이제 아까 산업평균 지표를 끌고 오라는 거예요. 여기다가 그거를 쭉 써주셔야 돼요. 요거는 기업 거고, 그죠? 네. 한국, 한국은행 치면 사이트에 들어가면 경영, 경영지표 찾으면 나오는데요. 이게 늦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천십팔 년도 게 지금 공시되어 있느냐? 없어요. 그럼 이천십칠 년도 거 있냐? 있어요. 이천십칠 년도, 그러니까 칠월이잖아요. 칠월이 되면 이천십칠 년도. 칠월 이전이면 이천십육 년도 게 있어요. 네. 그래서 그거를 찾으면 책자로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피디에프 파일로 이렇게 쭉 나오거든요. 거기서 아까 쭉 찾으면 거기 옆에 클릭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그 클릭, 만약에 그 뭐 마을기업에서 어떤 사업이다 그러면 그 사업이, 아, 여러분들 사업 보는 건 아시죠? 마을기업이 꼭 한 가지의 사업만 안 하잖아요. 체험도 할 수 있고 뭐 판매도 할 수 있고 유통도 할 수 있고 막 이러잖아요. 그러면 어떤 지표를 끌고 올지 고민스럽잖아요. 그죠? 그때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재무제표를 봤을 때 예를 들어 오십 퍼센트 이상 만약에 그러니까 내가 사업을 여러 뭐 세, 네 가지를 하는데 한 가지가 오십일 퍼센트고 뭐 이십 퍼센트고 뭐 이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제일 오십일 퍼센트 이상 되는 게 거기에 주 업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왜 사업이 다양하니까. 예, 그래갖고 오십일 퍼센트 이상 되는, 만약에 근데 예를 들어서 오십 퍼센트는 안 돼도 뭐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렇게 될 수도 있죠. 그럼 사십 퍼센트 거를 주 업으로 보는 거예요. 주 사업으로. 그리고 만약에 더 정확하게 뽑겠다라고 판단을 한다면 지표를 다 끌고 와야 돼요. 그 대신 한 가지는 마을기업에선 회계를 분리, 회계를 봐주셔야 돼. 아까 사업 영역에 따라. 그러면 거기 마을기업에서 하고 있는 모든 거를 그 사업 영역을 우리가 평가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만약에 그런 게 분리가 안 돼 있다, 두리뭉실하게 돼 있다, 그러면 아까 예, 주사업을 끌고 와서 대입하시면 됩니다. <laughs> 지금, 지금 요게 체크리스트예요. 이거 나중에 이거 차트 주시면, 이거 차트 공개했죠? 드렸죠?
했어요.
네.
이거는 그 저기 지난주에 했어요.
네, 이 차트가 있으면 이 양호 보통 여기다가 예, 일이라고 표시하지 말고 A라고 꼭 표시하세요.
이걸로 했어요.
네. 요거는 이제 산식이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나오는 거예요. 음. 안전성 분석. 예. 음. 뭐 당좌 비율. 그죠? 그럼 여기 업종, 업종 평균이 있고, 그 다음에 진단 업체께 있어요. 요거를 비교해서 아까 코멘트가 달리고요. 그 다음에 요걸 진단을 이렇게 내리죠. 근데 아까 진단은 어디서 보라고요? 아까 거기서 봐서 코멘트 좀 사용하시라 그랬죠. 예. 뭐 차입금 의존도라든지 자기 자본, 그러니까 뭐 사회적 기업은 어 이거 그러니까 우리가 자본 잠식이 되면 사회적 기업 인증에서 떨어져요. 마을기업은 그런 건 없지만, 예, 자본 잠식을 중요시해요. 그러니까 자본 잠식도 여기서 봐요. 그리고 만약에 마을기업도 사회적 기업 진입할 수 있잖아요. 진입할 때 아까 그런 상태를 보거든요. 예, 그리고 그런 부분들은 좀 이렇게 만약에 자본금이 잠식됐다, 요게 평가로 통하면 자본을 좀 증자할 수 있게끔 만드는데, 이 증자는 내가 돈을 넣어서 증자할 수도 있지만 대표님이 가, 보통 보면 마을기업이 가수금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죠?
맞아요. 설명을.
네, 그러니까 그거를 자본금으로, 예? 이렇게 바꾸셨대요. 그 다음에 예, 손익분기점 분석은
이런 건 다, 네, 유박사님한테 첫날 들었어요.
네, 했죠? 네. 네. 요거는 저거고요. 네, 그럼 첨부 서류. 그럼 거의 다 하셨네. 그죠? 요 재무제표 넣는 건 얘기 들으셨죠?
네, 얘기해봤어요.
네.
그리고 지금 이제 아까 이 자료를 받잖아요. 자료를 받으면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내 기업으로 한번 딱 해보세요. 네, 오늘 그러니까 내일 끝나면 월요일 날이나 심심할 때 한번 내 기업을 한번 여기다 딱 적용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우리 기업이 어떻게 되는지 진단을 딱 한번 해보고 내 기업이니까 더 잘 알잖아요. 그 진단이 정말 맞는지 안 맞는지를 한번 확인할 수 있죠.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보니까 거의 이건 마무리했는데요. 음. 여기에서 뭐 궁금하신 건 없죠? 그래도 이게 보고서에 에이포 용지 한 장씩 하면 요게 다 뽑으면, 기업 하나 뽑으면 한 삼십 페이지, 이십, 뭐 한 칠에서 삼십 페이지까지 딱 나와요. 요게. 그리고 나중에 여러분들 보고서 쓸 때, 멘토하면 보고서 써야 되는 거죠. 네, 보고서 쓸 때 딱 첨부하면 좀 좋은 자료가 될 거예요. 네. 자, 네. 그러면 이거는 나중에 연습하는 걸로 하고요. 어, 아까 이제, 아, 우리 혹시, 어, 뭐 기한, 그러니까 행정사 있어요? 행정사 없으신가요? 어, 뭐 금융 근무하셨던 분 없으세요? 어, 어, 대부분 이제 보면 아까 우리가 이제 서류 낼 때 대부분 공고 뜨거나 막 이럴 때 핵심 부분을 잘 모르잖아요. 그리고 이거 핵심 부분은 아마 제 생각에는 여기 계신 분들이 멘토하기 전에 공부를 좀 해야 될 부분일 거예요. 그리고 왜냐면 마을기업이 공모사업에 도전할 때 어떤 부분을 내가 집중적으로 이렇게 해야 되는지를 검토해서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계신 멘토님들은 어, 앞으로 향후, 이거 숙제예요. 예, 앞으로 향후 어떤 공모사업이 뜨든 그 공모사업을 분석하는 스스로 그 재능을 키우는 거예요. 그리고 아, 이 공모사업은 경기도 어디 어디서 떴고 지자체 어디에서 떴는데 무엇을 여기서 추구하고 있구나 라는 걸 딱 집어내야 돼요. 아, 여기서 담당 부서가, 담당 부서가 이 부서인데 담당 부서가 무엇을 바라보고 있구나. 이걸 딱 집어내면 그다음부터 쉬워지는 거죠. 네. 그리고 그거를 찾아내는 방법들을 좀, 그러니까 여러